페르소나 증후군, 가면 우울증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르소나라는 의미는 심리학적인 용어로 융이 만든 이론의 하나인데요. 예, 이런 부분들을 자, 설명해 드린다면 페르소나 증후군이라는 건 내가 진짜 내 모습을 드러내기가 어렵고 내 직업이나 어, 사회나 다른 사람들이 보고 싶은 내 모습, 원하는 내 모습으로 또 다른 나를 만들어 낸다라는 부분이죠. 또 다른 웃어야 되는 서비스 직업이나 연예인이나 예, 이런 마케팅이나 홍보나 어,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, 그런 내 서비스적인 마인드와 모습을 통해서 내가 영업적 혹은 예, 사회적 결과물을 내야 되는 직업군이거나 내가 원치 않는 내 모습이지만 상대가 원하거나 그래야만 관계가 좀 형성된다고 생각하거나 내가 진짜 모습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, 보여지기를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낸 내 모습, 성격을 페르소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이런 페르소나는 어, 일상에서 내 관계, 또 성과, 사회생활, 직장생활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며 진짜 내 모습과는 너무 다른 모습이다 보니까 계속적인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페르소나 증후군을 앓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가면성 우울증을 앓게 됩니다. 그 우울증은 여러 가지 양상으로 드러나게 되는데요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이런 진짜 내 모습을 보여주기가 힘들 때 만들어낸 내 모습과 성격으로 지내게 될 때 내가 일과 휴식 혹은 진짜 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친구, 가족, 그리고 털어낼 수 있는 허심탄회한 관계가 있으면 해소가 될 수 있으나 가족에게조차도 친구에게조차도 내 진짜 모습, 내 진짜 성격, 내 진짜 마음과 생각을 털어놓기 어려운 상황이거나 그런 관계가 어려울 때는 사람은 뭔가는 계속 처리해야 된다라는 욕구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식욕 과다나 폭식, 거식, 알코올이나 니코틴, 또 불면증, 또 이런 과수면, 그리고 뭐 이런 게임 중독이라든지 조-, 도박, 주식, 그리고 예, 이런 두통, 예, 이명, 또 이런 복통, 또 이런 호흡 곤란, 여러 가지 신체적 불편감으로 이어지게 되기도 합니다. 내 마음의 힘든 부분들을 잘 인지하지 못하게 되고 그냥 신체적인 증상으로만 받아들이게 되고 진짜 내 모습을 알아가고 찾아가고 사회적인 모습으로 만들어진 내 모습과 분리해서 힐링할 수 있고 진짜 휴식을 취하는 과정이 필요한데, 이런 진짜 내 모습을 찾아서 휴식을 주고 충분히 나를 알아차려주는 연습이 안 될 때는 이런 페르소나 증후군, 가면성 우울증으로 계속적인 신체적, 정신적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기도 합니다.